사랑을 찾는 사람, 진리를 찾는 사람, 외로운 자, 아픈 자도 빛으로.
어, 오늘 우리는 인생의 목표라는 다소 근원적인 질문으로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고전 논어를 보면 어, 스승 공자가 제자들에게 인생의 포부를 묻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루는 공자가 성격이 굉장히 다른 두 제자를 불러다가 두 제자에게 어떤 인생을 살고 싶은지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성격이 매우 급한 자로가 먼저 대답했습니다. 수레와 말, 가벼운 가죽 옷을 입고서 친구와 함께 그 멋진 옷을 입고 그것이 닳아 없어져도 유감이 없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오늘날의 언어로 풀이하면 한 번 사는 인생인데 폼나게 살고 싶습니다. 멋진 외제 승용차에 또 유명한 디자이너가 제작한 명품 옷을 친구와 함께 걸쳐 입고 최고급 술과 음식을 먹으며 여유롭고 즐거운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이렇게 스승에게 대답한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인생 목표를 갖고 풍족한 인생을 꿈꾸며 오늘을 누리지 못하고 숨가쁘게 달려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두 번째 제자인 안연이란 제자가 스승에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착한 것을 자랑하지 않고 공로를 내세우지 않겠습니다. 매우 소박한 대답이죠. 안연의 포부는 어, 기독교의 개인주의 영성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어, 착한 것을 자랑하지 않고 겸손하겠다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가 맡은 일들을 어, 티내지 않고 그냥 묵묵히 잘하면서 살아가겠다는 것이죠. 자신의 덕행이나 공적을 드러내지 않고 겸허하게 살아가는 겸양과 자기 수양의 삶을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자로의 삶도 또 안연의 삶도 나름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이 두 가지를 뛰어넘는 전혀 다른 차원의 인생 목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인생이 붙잡아야 할 새로운 인생 목표가 무엇인지를 발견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꽤 된 시간인데 저희 집 막내딸 성령이가 유치원을 다닐 때 동화책 한 권을 읽어준 기억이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어, 트리나 폴러스의 꽃들에게 희망을 이라는 책입니다. 어, 아마 자녀가 있는 성도님들은 어린 자녀들이 유치원이나 아니면 저학년 때 이 꽃들에게 희망을 이라는 동화책을 읽어준 기억이 있을 겁니다. 이 이야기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 호랑 애벌레 한 마리가 알을 깨고 태어났습니다. 호랑 애벌레는 다른 애벌레들처럼 매일 나뭇잎을 갉아먹고 졸리면 잠을 자고 또 다음 날이 되면 또 배가 고프면 나뭇잎을 먹고 그리고 또 잠을 자고 매일 배가 고프면 먹고 또 졸리면 자고 이런 반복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호랑 애벌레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사는데 그냥 먹고 자는 것 말고 그 이상의 의미 있는 삶이 있지는 않을까. 호랑 애벌레는 자기에게 시원한 그늘과 양식을 제공해 주던 나무에서 내려옵니다. 먹고 자는 것 말고 더 보람 있는 삶이 있을 거야. 이러한 생각으로 삶의 의미를 찾다가 호랑 애벌레는 무수히 많은 애벌레들이 만드는 기둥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모두들 셀 수 없는 많은 애벌레가 같이 그 높은 곳으로 정상에 오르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는 거예요. 호랑 애벌레도 애벌레 기둥에 뛰어든 겁니다. 저렇게 많은 애벌레들이 높이 올라가는 거 보니까 저 위에 올라가면 뭔가 의미 있는 게 있을 거야. 좋은 것이 있을 거야. 이러한 생각으로 뛰어듭니다. 저 높은 곳으로 기어오르며 무언가 있을 거라는 그러한 희망으로 그렇게 뛰어들었는데 굉장히 충격적인 것을 경험합니다. 사방으로부터 많은 애벌레가 서로 밀고 치고 밟히고 서로 밟고 올라서려고 하고 또 밟혀서 떨어지고 있는 애벌레들을 보면서 호랑 애벌레는 다른 애벌레와 경쟁하면서 밟고 올라섭니다. 그 집단 속에서 이미 동료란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그들은 다만 나에게 위협이 되며 장애물에 불과했습니다. 치열한 이 싸움터와 같은 기둥 속에서 호랑 애벌레는 점점 지쳐가게 됩니다. 그러한 가운데 이 많은 애벌레들 가운데 노랑 애벌레를 만나게 됩니다. 둘은 따스한 사랑을 느끼게 되고 서로 껴안으며 서로 사랑을 나누며 그 경쟁의 기둥에서 내려왔습니다. 함께 풀을 먹고 서로 사랑하며 그렇게 일상을 살아가게 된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행복한 삶도 잠시뿐. 호랑 애벌레는 애벌레 기둥에 대한 그러한 미련이 자꾸 떠오르는 거예요. 사랑도 소중하지만 저 높은 기둥 위에 올라가면 사랑보다 더 가치 있고 의미 있는 무언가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다시 이 호랑 애벌레는 애벌레 기둥으로 향하게 됩니다. 호랑 애벌레는 늦게 시작한 만큼, 한 번의 실패가 있었던 만큼 빠르게 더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정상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그 가장 높은 곳 근처에서 작은 속삭임이 들려오는 거예요. 이곳에는 아무것도 없잖아. 먼저 올라간 애벌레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조용히 해, 이 바보야. 밑에 있는 놈들이 다 듣겠어. 우린 지금 저들이 올라오고 싶은 곳에 와 있단 말이야. 아무것도 없었다는 거죠. 한편 노랑 애벌레는 줄무늬 애벌레와의 이별의 슬픔 속에 누에고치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누에고치를 통해서 우리는 원래 나비가 되어 있기로 작정된 존재라는 것을 듣게 됩니다. 노랑 애벌레는 믿지 않았습니다. 그럴 리가 없어요. 제 눈에 보이는 것은 당신도 나도 솜털 투성인 벌레일 뿐인데 내 안에 나비가 들어있다는 걸 어떻게 믿을 수 있겠어요? 누에고치의 말에 노랑 애벌레는 두렵지만 믿음을 갖고 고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노랑 나비가 나비로 변화되어 그 높은 곳에 있는 호랑 애벌레에게 날아가서 찾아갑니다. 정상 위에 아무것도 없게 된 것을 깨닫게 된 호랑 애벌레에게 노랑 나비가 찾아가서 얘기해 줍니다. 내가 원래는 너와 같이 살았던 노랑 애벌레였다고. 그런데 고치가 되어서 이렇게 하늘을 나는 나비가 되었다고. 전혀 다른 모습을 보며 깜짝 놀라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게 되어서 이 어, 호랑 애벌레도 그 애벌레 기둥에서 내려와서 고치가 되어 나비가 되기로 작정합니다. 그 기둥에서 내려오면서 이 호랑 애벌레가 다른 치열하게 경쟁하는 애벌레들에게 위에 올라가 보자 아무것도 없어. 거기에 올라가지 마. 우리는 나비가 되기로 된 그런 소중한 존재야. 그러니까 나랑 같이 내려가서 고치를 만들고 우리가 나비가 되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올라가고 있는 그 애벌레들은 믿지 않는 거예요. 다 그냥 계속 정상을 위해서 올라가고 이 호랑 애벌레는 내려가서 고치를 만들고 나중에 나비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그 둘은 하늘을 훨훨 날아다니며 세상의 꽃들에게 씨앗을 나눠주며 온 세상을 아름다운 꽃동산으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동화 이야기가 잘 이해가 되시나요? 제가 어렸을 때 딸에게 이 동화책을 읽어줬어요. 여러분, 이 동화가 말해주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인간은 땅에서 그렇게 흙만 먹고 사는, 풀만 먹고 사는 애벌레로 작정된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늘을 날아다니는 아름다운 나비가 되기로 계획된 소중한 존재라는 것이죠. 우리는 주님의 그 뜻 안에서, 창조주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계획된 그러한 소중하고 존귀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애벌레처럼 땅에서 뒹굴면서 흙만 파먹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보다 더 의미 있는 삶을 산다고 하는 사람들은 더 좋은 대학에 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더 높은 연봉을 받기 위해서 더 그것이 보장된 직장을 찾기 위해 치열하게 경쟁하면서 더 높은 위치에 오르려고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고 그 높은 곳을 향하여 올라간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땅에서 가장 높은 곳을 향해 올라가도 그 정상에는 결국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공허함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은 인생을 살아가며 예수님을 만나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신 본래 목적을 깨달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삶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한 번쯤은 주님을 만나고 거듭나는 경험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인생의 사명을 감당하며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엔 애벌레처럼 이 땅을 살아갔습니다. 오늘 본문의 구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율법을 지키면 의로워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내가 열심히 율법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해 주시고 더 높은 곳으로 나를 인도하실 거야, 이렇게 생각했더라는 거예요. 바울이 살던 당시에는 세상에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대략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로마식 성공입니다. 로마에서 변호사가 되거나 아니면 법을 공부하거나 아니면 군인이 되어서 정치적으로 성공하는 삶이 성공하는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식 성공입니다. 그리스에서 철학을 공부하는 거예요. 학문을 공부하는 거예요. 세상 최고의 지식을 얻어서 그 지혜로 성공하는 삶을 꿈꾸는 사람들이 그리스식 성공을 꿈꾸는 사람들이었죠. 세 번째로 유대식 성공이 있습니다. 유대인처럼 장사를 잘해서 이익을 남기고 돈을 많이 버는 거예요. 바울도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세상 가운데서 탄탄대로를 달리고 있었던 그 상향적인 삶, 정상을 위해서 달려가는 그러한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으로, 또 바리새파 중에 가장 바리새인으로 장차 유대인들의 최고 지도자로 올라가는 출세의 길이 보장되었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바울은 자기 자랑이나 자기 의가 가득 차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오만한 바울을 한순간에 무너뜨린 것은 죽은 줄로만 알았던 예수님과의 만남이었습니다. 예수라는 이름만 들으면 교회당을 쫓아가서 그 사람들을 다 감옥에 잡아넣었던 사람이 바울이었는데, 애벌레에 불과하던 바울을 주님께서는 주권적으로 찾아가셨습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모든 것이 다 변화되었습니다. 애벌레에서 나비로 변화된 거예요. 사탄의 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이전에는 세상의 것들을 자랑했었는데 이제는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가장 자랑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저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이전에는 애벌레 기둥을 오르려고 애를 쓰면서 살았습니다. 남들처럼 더 열심히 더 열심히 공부하고 더 좋은 대학에 들어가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남들처럼 돈 많이 벌고 세속적인 기준을 세우며 그렇게 살아가려고 그렇게 목표를 정하고 그렇게 살, 잠시 살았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 말씀이 저의 인생의 빛으로 다가온 거예요. 인생의 사명으로 다가온 거예요. 인생의 비전으로 다가온 거예요. 인생의 비전과 인생의 방향이 없었던 제가 주님을 만나면서 인생의 사명이 생기고 비전이 생긴 겁니다. 그리고 땅에 속한 애벌레의 삶에서 하늘을 나는 나비로 변화되는 그러한 순간이 주님을 만난 말씀과의 만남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비가 된 것으로 모든 것이 다 끝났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나비에게는 새로운 사명이 주어집니다. 꽃들에게 생명의 씨앗을 나누어 주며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야 할 사명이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우리에게도 새로운 인생의 목표와 경주가 있는 거예요. 목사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지금까지 달려오면서 주님께서 교회를 세우라는 사명을 주신 거예요. 교회를 아름답게 하고 성도들에게 은혜를 나누어주며 전도하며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며 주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 꽃들에게 생명을 주는 것처럼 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과 이 사회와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그 사명을 감당하는 그 과정 가운데 지금 있는 거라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은 구원받았다고 해서 모든 것이 완성되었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제부터가 진짜 믿음의 경주라고 선포합니다. 그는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향하여 달려가노라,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사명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붙잡으신 이유, 나를 구원하신 목적, 그것을 붙잡기 위해 달려가는 것이 바로 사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백세 철학자 김형석 교수님을 많이 아실 거예요. 티비에도 나오고 또 많은 강연을 하신 분인데, 대한민국 일 세대 철학자로 연세대학교 명예교수로 또 한국 철학계에 큰 기틀을 마련하신 믿음이 훌륭하신 그러한 어른이에요. 김형석 교수님의 신앙은 인생의 큰 틀에서 개인의 신앙에서 나중에는 교회의 신앙으로 성숙해집니다. 어렸을 때 먹고 살기 힘들었을 때 이북에서 천구백이십 년생으로 태어나서 그렇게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개인의 신앙이 성숙해져가고 점점 공부를 하고 성숙해져가면서 교회라는 공동체를 알게 된 거예요. 교회의 신앙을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지성인이 되고 대학 교수가 되면서 그분이 이제는 교회의 신앙에서 그 교회의 울타리를 뛰어넘는 사회를 위한 봉사, 사회를 위한 신앙인으로 더 큰 틀을 갖게 되었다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과 인생의 틀이 점점 예수를 믿으면서 점점 성숙해져 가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를 믿으면서 십 년이 넘고 이십 년이 넘고 삼십 년이 넘고 그 이상이 되었으면 우리의 신앙이 개인주의적인 영성이 공동체주의적인 영성으로 교회를 품을 수 있는 영성으로 나아가고, 그것이 곧 더 넓게 지역사회와 세상을 품는 그러한 믿음이 점점 큰 틀로 나아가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김영석 교수님의 저서 중에 배움의 자세 부분이 굉장히 저에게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학력보다 배움의 자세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평생 공부의 중요성을 역설하셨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잠깐 띄워주세요. 인생을 살아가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데, 첫 번째 사람은 대학을 나왔지만 공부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공부의 끝을 대학 졸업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대학을 다, 대학까지 나왔으니 이제는 책도 읽지 않고 더 이상 배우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졸업과 동시에 책을 멀리하고 새로운 지식을 탐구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시간이 흐를수록 이 사람의 지식은 낡고 생각은 점점 경직됩니다. 사회는 계속해서 변화하고 발전하는데 그는 과거에 배운 그 지식에만 머물러 있으면서 결국 성장이 멈춰버린 지식인이 된다는 거예요. 녹이 슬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기계와 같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천구백구십 년도에 대학을 졸업해서 그 천구백구십 년도에 그냥 멈춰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천 년도에 대학을 졸업해서 이천 년도에 딱 멈춰 있는 사람이 있어요. 더 이상 배우려고 하지 않고 책 한 권 읽지 않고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과거에 구십 년도에 살고 있고 이천 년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사람은 초등학교까지만 나왔지만 끊임없이 공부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배움에 대한 갈증으로 평생 손에 책을 놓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독서를 통해서 역사를 알고 철학을 알고 과학을 알고 삶의 지혜와 지식들을 습득하면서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쌓고 위대한 사상가들과 대화하며 자신의 생각과 삶을 성찰하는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비록 정규 교육은 짧았지만 평생에 걸친 독서와 사색을 통해 그의 정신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지혜는 깊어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 두 사람을 놓고 비교해 봤을 때 어느 사람이 더 성숙한 사람일까요?
그는 학력의 한계를 뛰어넘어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지성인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인이 이 후자에 속한 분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매일 성경을 읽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요. 새벽에도 성경을 읽고 찬송을 하고 또 그 신앙을 통해서 기도하면서 삶의 지혜를 습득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대학은 나왔지만 주님을 알지 못하고 더 이상 배우려고 하지 않는 그 닫혀버린 인식과 자세를 가진 사람과 비록 기회가 없어서 공부를 더 많이 하지 못했지만 주님을 알아가면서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지식이 충만한 분들을 볼 때 그분들의 믿음과 그 인생관과 삶의 지혜가 얼마나 깊은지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도의 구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의 십이 절을 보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여러분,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구원이 완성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의 완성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그날까지 우리는 푯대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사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명은 주님께 붙들려 있어야 감당할 수 있습니다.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붙들림의 영성이 필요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예수님을 먼저 붙잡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자기가 붙잡혔다는 거예요. 저 역시도 목사로 사명을 감당하면서 주님께 붙잡힌 인생이에요. 제가 주님을 붙잡은 것도 있지만 먼저 주님을, 주님께서 저를 붙잡으시는 거예요. 저희 가정을 붙잡으시는 거예요. 또 제 아내를 붙잡으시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살지 못하도록, 내가 갖고 가고 싶은 곳에 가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저를 붙잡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라고 휴가를 길게 가고 싶지 않을까요? 또 해외여행 가고 싶지 않을까요? 그런데 주님께서 꽉 붙잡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여기에 있어야 된다. 하나님께서 붙잡으시는 거예요. 매 주일마다 또 매일 새벽마다 새벽 기도의 말씀을 선포하고 기도하고 주님께 꼼짝달싹 못하도록 붙잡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은 다 붙들림의 영성에 붙잡혀 있어야 돼요. 주님께 붙잡혀 있어야 돼요. 그게 싫다고 주님의 그 붙들림을 떨쳐버리면 그게 바로 탕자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두 가지 믿음의 경주를 위해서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십삼 절과 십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제가 신학의 부르심을 받고 그리고 지금까지 사명을 감당하면서 푯대를 향하여 달려온 것 같아요. 계속 뒤에를 바라보지 않고 지나온 것은 돌이키지 않고 지나온 것을 계속 되뇌인다면 여러분, 우리에게는 후회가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지나온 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이고 앞에 있는 것을 붙잡으려고 달려가는 거예요. 바울은 첫 번째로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라고 말씀합니다. 과거의 성공과 영광, 심지어 과거에 체험했던 은혜마저도 떠나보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를 안주하게 만든다면, 과거의 것들이 지금 우리를 안주하게 만든다면 그것은 잊어버려야 된다고 바울은 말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과거의 실패와 상처와 죄의 기억이 우리의 발목을 붙잡는다면 그리스도의 보혈 안에서 깨끗이 잊고 떨쳐버리라는 거예요. 과거의 좋은 것들, 또 과거에 섭섭했던 것들 다 잊고 뒤에 있는 것은 다 떨쳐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앞에 있는 그 부르심의 상, 앞을 바라보고 미래를 향하여 현재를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시선은 뒤가 아닌 앞에 있어야 됩니다. 그 앞에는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푯대가 있는 거예요. 그 푯대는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이 있는 거예요. 이 땅의 허무한 성공이 아니라 하늘의 영원한 상급을 바라보며 달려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이 땅의 것들을 위해 서로를 밀치고 밟으며 올라가는 애벌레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을 날도록 창조된 나비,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 목표는 이제 분명해졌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세상의 성공이나 자기의의 기둥 꼭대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새로운 목표는 나를 붙잡으신 그 예수님의 그 뜻을 이루어드리는 삶, 그리고 하늘의 아버지가 예비하신 부름의 상을 위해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거에 묶여 주저앉아 계신 분이 있습니까? 뒤에 있는 것은 과감히 잊어버리십시오. 그리고 인생의 목적을 잃고 방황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앞에 있는 푯대를 바라보십시오. 이번 한 주 그리고 남은 우리의 모든 생애가 나를 나비가 되게 하신 그 주님의 부르심을 향해 힘차게 날아오르는 복된 삶, 영원한 삶을 지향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일어나.
어둠을 이기시고 생명을 주시려고 참 빛으로 예수 나셨다. 사랑을 찾는 사람, 진리를 찾는 사람, 외로운 자 아픈 자도 빛으로 오시오. 어둠을 이기시고 생명을 주시려고 참 빛으로 예수 나셨다. 참 빛으로.